안녕하세요 여러분. 상상인증권 FICC 금융팀 허성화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칠일 Morning Brief 시작합니다. 뉴욕시장에서 미국 국고채 금리는 최근 일본은행의 수익률 곡선 통제 정책 수정과 미국 경기 연착륙 기대감, 국고채 발행 물량 증가 등의 상승 압력을 받았으나 칠월 비농업 고용이 예상치를 하회한 것에 따른 안도감에 하락하였습니다. 유가는 주요 산유국의 자발적 감산에 따른 원유 공급 부족 우려의 상승. 주가는 주요 투자은행들이 미국 경기 침체 전망을 철회하며 상승하였으나 오후 들어 고용지표 부진에 따른 경기 둔화 우려의 하락. 달러 인덱스는 고용지표 부진과 금리 하락에 하락하였습니다. 우선 미국 고용시장 완화에도 불구하고 연준 인사의 매파 발언 지속되었습니다. 칠월 비농업 부문 고용은 십팔만 칠천 명 증가하며 예상치 이십만 명 증가를 하회하였고 유월은 이십만 구천 명 증가해서 십팔만 오천 명 증가로 하향 조정되고 오월은 삼십만 육천 명 증가해서 이십팔만 일천 명 증가로 하향 조정되었습니다. 실업률 삼 점 오 퍼센트는 예상치 삼 점 육 퍼센트를 하회하고 경제활동 참가율 육십이 점 육 퍼센트를 유지하였습니다. 시간당 평균임금은 전월비 영 점 사이 퍼센트 상승하며 예상치 영 점 삼 퍼센트 상승을 상회하였고 전년비 사 점 삼육 퍼센트 상승하며 예상치 사 점 이영 퍼센트 상승을 상회하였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고용시장이 뜨겁지도 차갑지도 않은 적당한 상태인 골디락스를 목전에 두고 있다고 하였습니다. 전문가들은 고용시장 완화에 따른 경기 연착륙 예상과 함께 연준은 남아있는 경제지표를 확인한 뒤 통화정책을 결정할 것이라고 예상하였습니다. 미셸 보우먼 연준 이사, 인플레이션을 연준의 목표치로 낮추기 위해 기준금리를 추가로 인상할 필요가 있다고 매파 발언을 하였습니다. 둘째, 미국 재무부의 하반기 국고채 발행 물량이 충분히 소화 가능할 것이라는 예상입니다. 미국 하반기 국고채 발행 물량을 재무부는 일조 삼천억 달러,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일조 일천삼백억 달러를 예상하며 발행 물량 증가에 따른 금리 상승 우려가 있습니다. 그러나 발행 물량 증가에도 높은 금리 수준에 따라 국내 투자자 수요가 충분할 것이라는 예상이 있습니다. 비엠오 자산운용은 비교적 잘 소화될 것 같다. 다른 선진국에 비해 미국의 금리가 여전히 높다고 하였으며 옥스퍼드 이코노믹스는 최근 미국 국고채 입찰에 나온 물량 대부분은 미국 국내 투자 펀드로 편입됐다며 수요가 충분하다고 예상하였습니다. 단 마켓워치는 늘어나는 미국 국고채 발행을 시장이 흡수할 수 있는 능력에 대한 상당한 의문은 여전하다고 우려하였습니다. 셋째, 미국 경기 연착륙 전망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경기 침체 전망 철회한 투자은행의 의견을 살펴보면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이천이십삼 년 경제 성장률을 일 점 오 퍼센트에서 이 점 영 퍼센트로 상향하며 경제 연착륙을 예상한다고 하였습니다. 제이피모건은 향후 성장세가 느려질 것으로 보이고 리스크가 여전히 많지만 최근 경제 지표를 볼 때 소프트 랜딩이 가능하다고 하였습니다. 다른 투자은행은 경기 침체 전망을 지속하였으나 발생 확률을 하향하였습니다. 도이체방크는 올해 말부터 완만한 침체가 시작될 것. 웰스파고는 내년 상반기에 침체가 시작될 것. 시티그룹은 내년 일 분기에 침체를 예상한다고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중국 정책당국은 경기 부양을 위한 정책 지속하고 있습니다.
중국 정책당국은 시월부터 증권사의 결산준비금 비율을 십육 퍼센트에서 십삼 퍼센트 하향한다고 하였습니다. 이는 증권사 지급준비금 인하하는 것으로 중국 주식시장에 유동성을 공급하는 효과를 나타낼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국은행은 중국의 안정적인 경제성장과 경제정책의 연속성 유지를 위해 재정정책의 규모와 강도를 확대할 것이라고 예상하였습니다. 이 내용은 개인 의견으로 회사와 무관하고 투자 책임은 투자자에게 귀속되며 투자 결과에 대하여 어떠한 법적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구독과 알람을 하시면 매일 새로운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